자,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3D CAM을 배웠는데요. 지난 시간 같은 경우에는 마캠에서 직접 3D 모델링을 좀 만들어서, 조금 만든 건 사실 제대로 만든 건 아니고 조금 만들어서 해봤는데, 근데 현장에서 마캠으로 3D 모델링을 만드는 경우는 거의 드물어요. 대부분 이제 3D 설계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모델링을 만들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솔리드웍스고, 아니면 뭐 NSUG라는 그 소프트웨어도 있고, 아니면 뭐 카티아라든지 뭐 또 프로이 같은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가 많아요. 거기서 이제 모델링을 만들어가지고 불러오는 방식 많이 쓰고요. 그런 거를 우리 여러분들도 연습을 좀 하셔야 되니까 그렇게 한번 오늘은 진행을 할게요. 그래서 제가 지금 파일을 드렸어요. 파일 드린 거 이제 불러오시는데 우선 열기 가셔가지고 파일의 열기, 그 다음 폴더 찾아가시고 3D CAM 모델링 폴더 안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그럼 아무것도 안 뜨죠? 처음에 이게 아무것도 안 뜹니다. 그러면 이제 아무것도 안 뜨죠. 안 뜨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 파일 형식이 all 마스터캠으로 잡혀있어요. 그래, all 마스터캠 X 버전으로. 얘를 눌러가지고 여기 뭐 STEP 또는 맨 밑에 보면은 모든 파일, 모든 파일 또는 여기 보면 STEP랑 스텝 파일 있죠. 얘를 선택하시면 돼요. 그러면 뜹니다. 세 개죠, 총. 세 개가 뜨는데 첫 번째는 너무 쉬워요. 다 이게 모델링이 너무 단순해요. 그래가지고 안 쓸 거고요. 그 4번 있죠. 4번을 불러오시면 돼요. 4번 열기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모델링이 불러와집니다. 4번을 불러오셔라. 우선 Alt S 눌러보시고 Alt S, 그럼 색깔이 입혀지죠? 요렇게 보고 얘를 가지고 진행을 해야 돼요. 자, 우선 입체보기 눌러보세요. 그럼 저쪽에 세워져 있을 거예요. 입체보기 누르세요. 우선 여기 빨간색 작업평면 있죠? 이거 제가 전에 한번 설명드렸던 부분이라 아마 아실 거예요. 빨간색 작업평면 우측면 잡으시고, 빨간색에 있는 이 작업평면을 우측면 잡으세요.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은 공구, 그 다음에 작업평면이 우측면 잡혀 있을 거예요. 확인됐죠? 다 됐으면 이동에 회전 이동 가시고, 이동에 회전 이동, 그 다음에 윈도우를 싹 잡으시고, 그 다음 엔터, 그 다음에 이동 체크하시고, 이동 체크, 그 다음에 원점 요 표시 버튼 눌러가지고 원점 찍어주시고, 우선 90도 넣어봐요. 90도 넣어보시고 적용. 맞네요, 방향. 이렇게 해서 우선 회전을 집어넣어서 돌려줍니다. 그래서 끝나셨으면 측면 보기 눌러보시고.